안녕하세요. 후니쌤입니다. 아침 다짐 삼십사 일차고요. 오늘은 시월 십일일입니다. 오늘 하루 활기차게 시작하면서 오늘은 광고로 설득하는 방법에 관하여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다른 사람을 설득할 때 어떤 방법을 사용하시나요? 티비나 매체를 활용한 광고를 보면 쉽게 알 수 있어요. 광고는 단 몇 초 만에 다른 사람을 설득할 수 있어야 합니다. 달리 말하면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기 위한 방법을 사용하는 거죠. 핑크 대왕 퍼시 이야기를 아시나요? 핑크색을 좋아했던 퍼시는 모든 물건에 핑크색을 입히기를 원했습니다. 하늘이나 나무 등의 자연도 핑크색으로 보이길 원했죠. 드디어 해결책을 발견했습니다. 핑크색 안경을 쓰고 세상을 바라보는 거죠. 보이는 관점에 따라 해석이 달라질 수 있답니다. 광고를 분석해보면 프레임을 활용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프레임을 어떻게 설계하느냐에 따라 다르게 보일 수 있다는 거죠. 질문하는 방법과 순서를 변경하는 것들도 프레임을 설계하는 방법입니다. 전혀 의미 없는 단어가 중요한 의미를 가진 것으로 변화하기도 하거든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고정관념을 이용하거나 깨트리는 것들도 모두 프레임을 활용한 방법입니다. 남성과 여성의 고유한 역할이 있다고 생각하면서 살아왔다면 프레임을 변화시켜 보는 것도 필요합니다. 사진작가가 담는 사진은 모두 다르죠. 보는 관점이 어느 곳에 집중되어 있는지에 따라서 결과도 달라지니까요. 생각이 다름이 틀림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보는 관점에 따라 이것도 맞고 저것도 맞을 수 있죠. 모두 옳습니다. 물론 사람들의 선호도가 다르고 관습과 여건에 따라서 해석도 달라집니다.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결론은 처음부터 나오지 않아요. 모두가 함께하는 사회는 어떻게 만들어질 수 있을까요? 어느 정도는 너그럽게 풀어주고 내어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하루는 내가 생각하고 있는 프레임을 바꿀 필요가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광고로 설득하는 방법과 관련해서 말씀을 드려봤고요. 아침 긍정 확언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학생생활연구소를 개설을 했다. 두 번째, 학생 생활지도와 관련한 세 번째 책이 곧 나옵니다. 지금 인쇄 중이고요. 같이 말씀드리면서 어, 내일 또 좋은 모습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힘내시고요. 내일 또 뵐게요. 안녕.